수보리야, 야규 선남자 선여인이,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초일분에 아침나절에 이 항하사등신 보시하고 항하강 모래와 같은 몸으로 보시를 하고 중일분에 점심나절에 부의 항하사등신 보시하고 다시 항하강 모래와 같은 몸으로 보시를 하고 후일분에 저녁나절에 여기 항하사등신 보시하야 또한 항하강 모래와 같은 몸으로 보시를 해서 여시 무량 백천만억겁을 이와 같이 한량없는 백천만억겁의 세월을 이신 보시라도 몸으로서 보시를 했을지라도 약부유인이 다시 어떤 사람이 문차 경전하고 이 경전을 듣고 신심이 불역하면, 믿는 마음이 거스리지 아니하면 기복이 승피니라. 그 거스리지 않는 복이 앞에 많은 몸을 보시한 것보다 더 훌륭하니라. 하항 어찌 하물며 금강경을 서사하고 수지하고 독송해서 우인 해설이랴, 사람을 위해서 해석한 공덕이랴, 이렇게 됐는데요. 금강경에서는 시물공덕, 물질을 보시한 공덕, 사신공덕, 몸을 버린 공덕, 지경공덕, 금강경을 수지, 독송, 해설, 서사, 이렇게 세 가지 공덕이 설명되어지고 있는데, 시물공덕을 설명하는 방법도 처음에는 삼천대천 세계에 가득한 칠보를 보시한 공덕보다 금강경 지경 공덕이 훌륭하다, 이렇게 의법출생분 제8에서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다시 무위복 승분 제11에서 한 삼천대천 세계뿐만 아니라 항하사 모래알 같은 삼천대천 세계가 있고, 그 삼천대천 세계에 가득한 칠보를 보시한 공덕보다 금강경 지경공덕이 더 훌륭하다, 그렇게 말을 했고, 사신공덕도 여법수지분 제13에서 많은 몸을 보시한 공덕보다 금강경을 수지독송한 공덕이 더 훌륭하다 이랬는데, 지경공덕분 제15에서는 많은 몸을 그냥 보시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침나절에 항하사 모래 같은 몸을 보시하고 중간에 그렇게 하고 또 저녁 때 그렇게 해서 이와 같이 하기를 무량 백천만억급을 보시했다 하더라도 어떤 사람이 이 경전을 듣고 신심이 부력하면, 신심이 거슬리지 아니하면 그 복이 앞에 복보다 훌륭하니라. 그런데 서사하고 수지하고 독송해서 사람을 위해서 해설한 것이야 더 말할 게 있겠는가. 지경공덕이 훌륭하다라고 하는 내용을 시물공덕하고 사신공덕을 설명하면서 얘기를 했어요. 전번에 수보리, 약보살, 심주어법, 이행보시, 거기서부터 오늘 읽은 데까지를 불성에 대한 설명이라고 그래요. 불성에 대한 설명. 금강선론에서 그렇게 경전을 나누거든요. 그래서 설명한 것은 지경공덕을 말하고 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를 또 일으키는데 무슨 문제냐. 지경공덕이 그렇게 훌륭하면 왜 보살은 수행을 잘하면 성불을 하고 수행을 잘못하면 성불을 못하냐? 수행만 잘하면 됐지 경전이 없어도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을 하게 돼요. 만약 보살이 법에 머물러서 보시하면 못 깨닫고, 법에 머물지 않고 보시하면 햇빛도 있고 눈도 있어서 여러 가지 보는 것과 같이 깨닫는다. 이 말은 수행만 잘하면 깨닫는다 소리 아니에요. 그런데 앞에서는 금강경 수지독송하는 공덕이 이렇게 크니 그 공덕보다 더 나은 공덕은 없다, 이렇게 설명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금강경만으로도 되는 건가, 다른 공덕을 닦아야 되는 건가, 이 의심이 딱 드는 거예요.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 얘기는 수지독송 삼중수행과 보살만행 공덕수행을 함께 닦아야 된다. 결론이 그거예요. 오늘서부터는 능정업정분 제16 끝까지 뭔 내용이냐면, 지경공덕이 훌륭하다 훌륭하다고만 말했지 지경공덕이 어떻게 훌륭한지를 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경공덕의 이익만을 설명을 해요. 수보리 이호원지 여기서부터 능정업장분 끝까지 지경공덕 이익, 지경공덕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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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익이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익분이라고 그래요. 이 이익분까지를 하면 금강선론의 경전 구분법으로 보면 일부 경전이 끝나는 거예요. 구경무아분 제17서부터는 뭐냐면 끊을 단자 의심의 자 단의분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이 지금까지 한 내용 중에서 의심 일어나는 것만 끊어주지 새로운 얘기는 안 해요. 그렇게 금강경이 구성이 됐다. 그렇게 설명하는 것이 금강선론에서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금강경에 어떤 이익이 있는가? 수보리야 이호원지 하면 요점을 들어서 말을 하면 시경은, 금강경은 불가사의 불가측량 무변공덕하니, 불가사의라 생각할 수 없고 불가측량이라 말해서 헤아릴 수 없는 무변공덕, 끝없는 공덕이 있나니라. 불가사의라고 하는 거는요, 부처님이 깨달은 법신세계를 말하기 때문에 이것은 범부, 이승, 애도, 또 초심보살까지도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처님이 증득한 법신세계를 말하니까 법신세계는 생각으로 생각할 수 없고 말로 헤아릴 수 없어. 또 그렇게 말할 수 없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무변한 공덕을 법신세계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법신을 말하는 경전이기 때문에 이 경전에는 경전 자체만으로도 무한한 공덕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러면 법신을 말할 때 부처님이 깨달은 몸인데 후대에 계속 설명을 어떻게 했냐. 법신은 무시무종, 시작이 없는 거예요. 또 끝이 없어요. 무시무종이에요. 근데 우리가 언제 태어나서 언제 죽는다, 이거는 시작이 있고 끝이 있는데 이거는 망상이에요. 망상. 그리고 무상무공이에요. 형상도 없고 형상 없는 것도 없다. 상도 없고 공도 없다. 이게 법신이거든요. 또 제법여예요. 온갖 만법이, 만상이 그냥 진여 뜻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걸 제법여의라고 그래요. 만법이 진여다. 그 뜻밖에 없어요. 진여 뜻밖에 없어. 제법여의. 또 원성실성. 둥글원자 이룰성자. 그건 원만 이루어진 거예요. 또 실성이에요. 진실할 실자, 성품성자. 그냥 진실한 성품 그것뿐이에요. 그걸 깨달은 거예요. 부처님이.
그래야 뭐 내 몸이다, 죽는다, 산다, 이건 전부 다가 망상집착이에요. 근데 금강경에서는 그런 법신을 말하니까 그 금강경의 공덕이 불가사의하고 불가측량한 무변공덕이 있다. 이런 거고요. 근데 이걸 누구를 위해서 말했는가? 우이발 대승자설, 대승심 발한이를 위해서 설했으며 최상승심 발한이를 위해서 말하느니라. 범부가 초발신심하는 거, 그게 대승이고요. 처음에 신심을 일으킨다. 그러면 신심이라는 게 뭐냐? 반야바라밀 대승법이 능제 일체번뇌라. 일체번뇌를 다 제거한다라고 믿는 게 요게 초발 대승 신심이에요. 신심. 일체제불은 부모에 의해서 출생하는 게 아니고요. 반야바라밀에 의해서 출생을 해요. 의 반야바라밀답으로 삼세제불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는다. 반야바라밀에 의지하지 아니하면 보살도 불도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이 금강경이 반야바라밀을 출생시키는 경인데 그런 경을 그대로 믿는 거는 그 신심이 반야바라밀법에 함께 합쳐져서 자기가 성불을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신심이 일체제불을 출생시키고 일체제불이 이 경전으로부터 나왔다. 법신을 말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 반야신심은 육도중생이 본래 무상이라, 무상. 중생이 중생이 아닌 거예요. 근데 왜 중생이냐? 스스로 중생이라고 망상집착하는 거예요. 중생에는 본래 중생상이 없어요. 색즉 시공이고 수상행식도 다 공이에요. 그래서 대승신심은 육도중생이 본래 상이 없다. 본래 무상이다. 본래 진여상이다. 이거를 믿는 게 대승신심이에요. 그리고 일체중생이 진능성불이라. 일체중생이 다 성불할 수 있다고 믿는 게 이게 반야바라밀 신심이에요. 그런 신심을 가지고 여설수행, 부처님의 설법과 같이 수행하면 그걸 대승신심을 일으킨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또 다른 말로 하면 문법 수행이라고 그래요. 법문 들은 대로, 법을 들은 대로 수행을 한다. 또 다른 말로 하면 이거를 지전보살이라고 그래요. 십지전보살이다. 근데 이 최상승자는 누구냐? 십지후인데 이제 십지환의지에서부터 제10지 등각까지가 전부 다가 해당되는데 이때는 진여불성을 눈으로 봐서 현견 진여해요. 현견이라는 말은 목전에서 눈으로 본단 말이죠. 그 전까지는 듣고 수행을 했는데 이제 보고 수행을 해요. 보고. 그래서 이때부터는 여실수행이라고 그래요. 여실, 가트려자, 진실할 질자, 실답게. 이런 분들을 최상승이라고 그래요. 십지 이후에 여실수행하는 보살을 최상승 보살이라고 그런다 이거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금강경을 말했다 이거예요. 야규인이 만약 어떤 사람이 능 수지 독송 광우인설하면 능히 이 금강경을 수지하고 독송하고 널리 사람을 위해서 연설하면 여래는 실지시인 하나니라. 여래는 여래의 지혜로 다 이 사람을 알고 다 이 사람을 보나니라. 개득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하나니라. 개득성취라는 말 다 이룬다 이 말이고요. 뭘 다 이루느냐? 헤아릴 수 없고 불가칭 말할 수 없고 무유변 끝이 없고 불가사의 생각할 수 없는 공덕을 다 이룰 것을 여래가 아주 다 알고 다 보나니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 금강경을 수지독송하면 그 지경공덕으로 이렇게 이루는 것을 다 아나니라. 여시인 등은 이와 같은 사람은 즉의 하담 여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하나니라. 여래의 보리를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고 그러는데 이거 우리말로 하면 그냥 무상정각이죠. 무상정각. 가장 높은 바른 깨달음. 보살까지는 안 하고 삼세 제불만 무상정각이라고 그러는데 그걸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고 하거든요. 그럼 금강경을 수지독송한 사람은 여래의 무상정각을 다 이루어서 다 자기 몸에 간직한다 이거거든요. 하담이라는 건 어깨에 맨단 말인데 어깨에 맨단 말은 간직한다는 소리예요. 여래의 무상정각이 남의 일이 아니라 자기가 이루어서 자기 몸에 간직하게 된다. 그러면 어찌 되냐? 삼세제불이 되는 거죠. 하이고요. 여기서 이제 하이고라는 말은 의문이 하나 생겼어. 뭔고 하니까. 왜 금강경은 대승심 일으킨 일을 위해서 설하고 최상승심 일으킨 일을 위해서만 설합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왜냐하면 그것은 수불이야. 야교 소법자는 만약 작은 법을 좋아하는 자라면 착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하야 악견과 인견 중생견 수자견에 집착을 해서 즉어 차경에 곧 이경에 불능 청소 독송 우인 해설이니라. 청소하고 들어서 받고 독송하고 우인 해설 사람을 위해서 해설하는 일을 불능 못하나니라. 성문승 연각승 이승인데 성문승 연각승은 자기가 깨달은 아공 선정에 딱 집착을 해요. 아공을 깨달았는데 또 그 선정을 얻었어요. 자기가 얻은 아공법 선정법에 집착을 해서 이 반야바라밀 무상법신법을 안 받아들여. 그래서 소법을 좋아한다고 그랬어요. 또 범부는 지혜가 모자라서 이게 안 되고, 또 애도는 자기 견해에 한정이 돼가지고 안 되고, 그래서 신심을 일으킨 사람들을 위해서 한다. 이 말이죠. 수보리야, 제제처처에, 요 제도 이게 처소제자인데 장소 장소 곳곳 이런 소리예요. 이 말은 뭐냐? 어느 곳에서든지 이런 소리죠. 제제처처라는 말은. 어느 곳에든지 처소 처소마다 곳곳마다 야규 착영하면 만약 이 경이 있으면 일체세간 천인아수라가 소응 공양이니, 요거는 응당히 공양할 바이니 이래도 되고요. 응당히 공양할 곳이니 해도 되고요. 당지 차처는 마땅히 알아라. 이곳은 즉의 시탑이니라. 곧 탑이 되나니라. 이 경이 있는 곳은 탑과 동일하다. 탑이 된다. 이 말이죠. 개응 공양하야 세간 천인 아수라들이 다 응당히 공양해서 장례 우유하고 예를 지어 그 주위를 둘레로 돌고, 장례는 예를 하는 거고 우유는 도는 거지요. 돌고 탑돌이 하듯이 이제화향으로 모든 꽃과 향으로 이산기천이라 그 금강경이 있는 곳에 흩을지니라. 흩는단 말은 뿌려서 꽃공양으로 올릴지니라. 뭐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더 이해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 이 금강경에서 실지시인하고 실견시인 하나니라. 다 이 사람을 알고 다 이 사람을 보나니라. 이 말이 세 번이 나와요. 세 번. 제일 첫 번째 나온 게 정신희유분 제6 중간에 실지시인 실견시인 하나니 다 무량공덕을 얻는다. 그때 한번 나오고요. 이상적멸분 제14에서 선남자 선여인이 능어착영에 수지독송하면 여래가 이불지혜로 실지시인하고 실견시인 하나니라. 거기 나오잖아요. 두 번째죠. 오늘 또 약유인이 능 수지독송하여 광우인설하면 여래가 실지시인하고 실견시인 하나니라. 개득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을 하나니라. 이걸 다 알고 다 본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세 번씩 나와. 왜 이렇게 세 번 나오냐 이거요. 계속 강조해서 왜 그러냐. 이거는 영생신심이라 신심을 내게 하기 위해서 이런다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영생신심. 그래서 뭐 이렇게 하면 틀림없다. 이 사람을 여래지혜로 다 알고 다 본다. 이렇게 또 강조해서 신심을 내게 하고 또 강조해서 신심을 내게 하고 이런 거죠. 그리고 제재처처 약유착영하면 천인아수라들이 소음공양이라. 이곳은 바로 탑이 된다. 이것도 이제 두 번째 나오는데요. 첫 번째가 존중정교분 제12에 보면 약시경전 소재지처는 이렇게 듣고 또 제일 앞에는 수설시경하야 내지 사구게 등이라도 하면 당지차처는 일체세간 천인아수라들이 개응공양을 여불 탑묘니라. 이 경전을 설명하는 데는 바로 부처님의 불탑이 모셔진 거와 똑같다 이 소리예요. 여불탑묘니라. 그러면 여기서 이제 경전이 있는 곳이라고 했는데, 경전이 있는 곳이라고 하는 게 뭔가 경전을 설법하는 곳이다 이 소리예요. 경전을 그냥 가만히 모셔둔 데가 아니고 수지, 독송, 우인, 해설 하는 곳, 그런 곳을 경전이 있는 곳이라 이렇게 간략히 표현한 거거든요. 그래서 경전이 해설되어지는 곳은 부처님의 사리를 모신 탑이 있는 곳과 동일하다. 그래서 다 탑이 모셔진 곳과 같이 마땅히 공양을 올려야 할지니라. 이렇게 되는데요. 그러면 요 존중정교분 제12에서 말하는 이 경전을 설하는데 공양을 올리는 거하고 여기 지경공덕분 제15 마지막에서 말하는 개응공양, 다 응당히 공양을 하고 이것은 탑이 된다라고 했는데 이게 똑같은 내용이냐? 말은 비슷하거든요. 말은 비슷한데 내용이 똑같으냐? 똑같지 않다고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불교가 처음부터 쭉 금강경 말씀하기 전부터 계속 기탑 공양을 했으니까 그 기탑 공양과 지계 수복, 계를 간직하고, 계라는 거는 중생에게 악을 끼치지 않는 게 계거든요. 중생에게 해를 끼치는 건 그거는 계가 아니고 수복이라고. 온갖 복을 닦아 또 기탑 공양. 이게 부처님 열반 후에 계속 해오던 세 가지 방법이에요. 지계, 수복, 기탑 공양 이거거든요. 그런데 여기다가 하나 더 보탠 게 금강경을 해설하는 곳은 탑이 있는 곳과 똑같다. 이거 하나 더 보탠 거예요. 금강경 해설처에게도 탑에 공양하듯이 그렇게 마땅히 공양을 해라. 그게 그 소리예요. 그러니까 앞에요 존중종교분 제12에서는 공양을 해서 옛날과 같이 많은 공덕을 지어라. 그까지만 얘기했고요. 여기 지경공덕분 제15에서는 이 경전을 해설하는 곳에 공양을 하게 되면 여기서는 내용적으로 뭐냐? 반드시 성불하게 된다. 필경성불. 왜냐하면 앞에 경전에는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이 있다고 계속 강조를 했기 때문에 이 경전을 해설하는 곳에 공양을 하게 되면 그 공덕으로 필경성불이라, 필경에 반드시 성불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까지 강조한 내용이 안에 숨어 있어서, 내용은 설법하는 곳이 있으면 다 공양을 하고 거기에 공양을 하면 탑에 공양을 한 거와 다름이 없다라고 했지만, 앞에서는 옛날 탑 공양하듯이 경전설하는 데 공양을 하라고만 얘기를 했고, 여기서는 경전 해설하는 데 공양을 하면 반드시 성불한다 하는 걸 강조해서 말은 같으나 전하는 의미는 다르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다가 이제 얘기를 하기를 위발 대승자설, 위발 최상승자설 고말하고 나서 내용은 들어있는데 생략된 말이 있다. 그 생략된 말이 뭐냐? 이상적멸분 제14 앞쪽에 보면요. 앞부분이에요. 한 서너 줄 나가서 약부유인이 등문시경하고 신심 청정하면 즉생실상하리니. 요게 이제 나집역인데, 나집역은 어떤 사람이 이 경을 듣고 신심이 청정하면 곧 진실이라는 생각이 나리니, 이게 즉생실상이에요. 당지 시인은 이 사람은 성취 제1공덕을 성취할 줄을 마땅히 알아야 하나니라. 그런데 현장역에서는 즉생실상을 생진실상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면요. 어떤 사람이 이 경을 듣고 신심이 청정하야, 믿는 마음이 청정해서 진실하다는 생각을 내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요게 딱 들어맞는 거예요. 진실하다는 생각을 내면 이 사람은 제일 희유한 공덕을 성취할 줄을 마땅히 알아야 하나니라, 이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금강경을요 믿는 신심 공덕만으로도 한량없는 공덕을 성취한다, 이거를 강조하는 거예요. 그럼 청정이라는 건 뭐냐? 청정은 탁하지 않은 건데, 이 탁한 건 뭐냐면 의심하는 거예요. 요걸 믿다가도 의심을 하고 믿으면 곧 탁한 <laughs> 거라. 신심은 한 마음이고 지극한 마음인데 의심하지 않으면 혼탁함이 없어서 그걸 청정이라고 그러거든요. 믿다가도 또 의심해버리면 정말 그럴까 어쩔까 하면 그거는 탁해져 버려서, 그래서 청정하다고 하네요. 불가사의 공덕이 있나니라. 그 다음에 지금까지 말한 약부유인이 등문시경하고 신심청정하야 즉생실상하면 그 무량무변한 공덕을 성취할 줄을 마땅히 알아야 하나니라. 거기서 강조한 내용이 이 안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것만이라도 한량없는 공덕이 있다. 또 이걸 듣는 것만이라도 한량없는 공덕이 있다. 이렇게 돼서 이 지경공덕의 이익을 쭉 말하고 있어요.